Book 아니고 book. 슈퍼푸드라고 하는 거 superfood라고 하게 되죠. 안녕하세요. 이보영입니다. 자, 오늘도 영어 발음 알아볼 텐데 그 중에서도 영어 모음, 그 중에서도 짧은 우 그리고 긴 우라고 하는 걸 비교해 볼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짧은 우라고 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? 음, 책, book, book. 그 다음에 또 요리하다, cook, cook. 또 그런 거 하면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어, 좋아, good, good. 이런 경우도 good 이렇게 말하면 그거 장모음 아닌가요? 싶지만 사실은 그냥 원래는 good, good 이렇게 말하게 되죠. 그래서 모두 이 세 단어에 들어가 있는 모음은 짧은 우로 똑같습니다. 자, 그에 비해서 긴 우라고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? Food 같은 경우 food, 그죠? 그다음에 super, super, superman 할 때 그 super라든지. 자, 일단 이 어, super 다음에 food, 슈퍼푸드라고 하는 거 superfood라고 하게 되죠. 그러면 cookbook이라고 할 때하고 superfood라고 할 때하고 확실히 우가 좀 길어지긴 하네요. 정확히 발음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먼저 짧은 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긴장을 덜 해서 짧아진 몸이 됩니다. 긴장을 덜 한다는 건 딴 게 아니라 이 입술 자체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리고 턱이 아래로 뚝 떨어지죠. 긴장을 안 하니까 어, 어 이렇게 긴장을 하면, 긴장을 안 하면, 긴장을 하면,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good, good 이게 아니라 good, good 이렇게 말하죠. Book 아니고 book, book라고 하죠. 이 발음은 우리나라 할 때 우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머니라고 할 때 어에 약간 중간쯤 되는 모음으로 어, 어, 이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보통 그 뭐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원어민이 발음하는 걸 자세히 이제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도 어, 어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모두 힘이 빠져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cook, cookbook. 자, 제가 발음을 어, 소리 내지 않고 한번 이거 모양 만들어 볼게요. Cookbook 이렇게 되죠. It's a good cookbook. 이건 아주 좋은 요리책입니다. It's a good cookbook. 이렇게 되죠. 어, 어 이렇게 되죠. 이게 가 아니죠. 그러니까 확실히 이 턱이 아래로 내려가고 약간 입이 벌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입을 일부러 벌리려고 라고 하면 오히려 힘이 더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힘을 빼고 빼고 어, 어, cookbook. It's a good cookbook. 그러면 말하다 보면 내가 지금 cook이라고 했는지 cock이라고 했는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느낌이 맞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cook. 그다음에 book이라고 했는지 buck이라고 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느낌이 맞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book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언뜻 들으면 뭐 buck이라고 이렇게 들릴 수도 있을 정도로 book 턱이 내려가니까. 자, 그에 비해서 긴 단, 어, 장모음 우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할 때 우보다 더 동그래집니다. 힘을 더 줘요. 그래서 우, 우 이렇게 되죠. 그래서 food, food, 그다음에 super, super, super 할 때 슈 하고 super 할 때 su 하고는 입 모양이 좀 달라지게 되죠. 그래서 superfood, superfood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어, 식품을 가리켜서 요즘 많이 superfood란 말을 많이 하게 되죠. 자, superfood, 우, 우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간단하게 어 라고 하는 것과 길게 우라고 하는 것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 한번 거울을 보시면서 큰 소리로 같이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아주 간단한 단어 몇 개를 가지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Okay, have a nice day, everyone. Bye.